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카카오톡이 대대적인 개편을 했죠. 이번 시간은 새로운 카카오톡의 달라진 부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실행합니다. 카카오톡이 업데이트되면서 가장 많이 달라진 부분이 친구 탭이죠. 자, 아래에서 친구 탭을 누르게 되면 업데이트 전에는 친구 목록만 나와 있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친구들의 사진, 게시물 업데이트 등을 볼 수 있는 격자형 피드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친구 중에 프로필이 바뀐 사람이 있으면 바뀐 날짜 순서대로 나오게 되고요. 프로필이 큰 사이즈로 나오게 되죠. 그리고 예전에 올렸던 프로필도 전부 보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업무상 친구 목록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의 프로필까지 전부 이렇게 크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카카오톡은 친구 목록에서 인스타그램에 대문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생겼죠. 상대방 프로필 아래에 보시면 댓글 기능이 생겼습니다. 인스타그램의 대문에 있는 댓글과 동일한 기능이 되겠죠. 여기에 댓글 버튼을 누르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댓글을 남길 수가 있겠죠. 단점은 모아서는 볼 수가 없고 이렇게 계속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보고 싶지 않은 경우도 사진이 계속 나온다거나 원하는 친구를 찾기 위해서는 한참 내려가야 한다는 그런 단점도 생겼죠. 예전같이 친구 목록을 보려면 제일 위쪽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본인의 친구 숫자가 나오게 되죠. 저는 지금 강의용 스마트폰이라서 친구가 셋밖에 나와 있지 않은데요. 여기 있는 친구 삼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 카카오톡에 등록되어 있는 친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업데이트 되기 전과 동일하죠. 자, 그 대신 이렇게 됨으로써 또 하나의 장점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채널도 같이 떴었는데 이제 채널이 분리가 돼서 채널로 들어가면 채널만 볼 수 있고 친구는 친구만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건 장점이 되겠죠. 그 다음은 삭제, 차단이 좀 더 간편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친구 목록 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상단에 있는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숨김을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차단할 친구를 선택을 한 다음 바로 차단, 삭제, 숨김을 할 수 있죠. 그 전에는 친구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일단 숨김을 한 다음 삭제를 했었는데 이제는 선택한 친구를 바로 삭제할 수 있죠.
이런 부분도 달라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친구 정보 보는 방법이 좀 더 편리해졌는데요. 원하는 친구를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정보 변경이라고 나오죠. 여기서도 숨김, 삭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정보 변경 선택하시게 되면 내가 지정한 친구 이름과 친구가 설정한 이름이 동시에 보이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원하는 메모도 입력을 해둘 수 있습니다. 친구에 대한 간단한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에 등록을 해 놓을 수 있죠. 당연히 입력한 메모는 나에게만 보이게 됩니다. 친구 생일이라든지 기억해야 되는 기념일 같은 것들은 여기에 메모를 해두시면 좀 더 쉽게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채널로 들어가 볼게요. 자, 채널도 필요 없는 채널인데 자꾸 채널에 뜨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채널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숨김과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가기를 이용을 했었는데 이제 채널을 숨기거나 차단을 할 수 있죠. 필요 없는 채널인데 자꾸 채널에 나올 경우에는 터치하고 기다렸다가 차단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그 채널은 더 이상 채널 페이지에 나오지 않습니다. 필요 없는 채널은 이렇게 차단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채널 페이지로 들어오면 쿠폰 탭도 있죠. 이 쿠폰은 음식점 같은 곳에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쿠폰을 선택해 보시면 사천 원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음식점들이 있을 경우 할인 쿠폰을 받아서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 초대도 약간 방식이 바뀌었죠. 친구 초대해 보세요 터치하게 되면 다른 앱으로 공유를 하거나 초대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초대 링크 복사해서 이 초대 링크를 메시지 앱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 그 링크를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다른 앱으로 공유하게 되면 메일이라든지 메시지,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의 앱들을 통해서 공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친구 초대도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채팅방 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채팅방으로 들어오시면 제일 처음 바뀐 부분은 안 읽은 채팅방 숫자가 나오죠. 개인적으로 이 기능은 꼭 생겼으면 했던 기능인데 이번에 생겼어요. 여러분이 카카오톡을 이용하시다 보면 읽지 않은 채팅방 숫자가 많이 생기게 될 텐데요. 그때마다 일일이 내려가면서 찾아보죠. 채팅방이 많을 경우에는 읽지 않은 채팅방 찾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 누르고 채팅방 관리로 들어간 다음 모두 읽음을 선택하면 채팅방에 읽지 않은 표시가 없어지는데요. 그 경우의 단점은 중요한 채팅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새로 생긴 안 읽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읽지 않은 채팅방만 모아서 보여주게 됩니다. 이거는 정말 편리해요. 읽지 않은 채팅방들 많을 경우에는 안 읽음 선택하시고 중요한 채팅방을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채팅방 폴더 관리 기능인데요. 채팅방을 폴더로 분류해서 모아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은 채팅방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업무용, 가족, 친구, 모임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채팅방을 분류를 해두시면 채팅방 개수도 줄일 수 있고 한눈에 확인을 할 수 있죠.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채팅방 폴더 관리 들어가신 다음 폴더 만들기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업무라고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업무라는 폴더 안에 원하는 채팅방을 아래에서 플러스 버튼으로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채팅방 추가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업무 관련된 채팅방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죠. 어, 이렇게 추가를 했어요. 자, 그 다음 확인합니다. 자, 추가된 게 보이죠? 여기서 하나씩 해제할 수도 있고요. 전체 해제할 수도 있죠. 자, 여기서 완료합니다. 그러면 채팅방 폴더 관리에 업무라는 폴더가 하나 생겼네요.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 상태에서는 전체 채팅방이 보이지만 업무를 누르면 업무 채팅방만 모아서 볼 수가 있죠. 이런 기능들도 채팅방 관리에는 훨씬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팅방 폴더에는 최대 백 개의 채팅방까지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열 개까지 가능해요. 자, 그런데 보통 열 개까지는 만들 일이 별로 없죠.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중요한 채팅방 분류를 해주시면 카카오톡을 좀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채팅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시지 입력창 터치하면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어, 이번에 새로 바뀐 기능은 메시지 입력을 이십사 시간 내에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상대방이 메시지를 읽었더라도 메시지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십사 시간 안에는 자유롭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 수정된 메시지에는 수정됐다는 태그가 붙게 됩니다. 자, 일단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라고 전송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일이라고 나오죠? 읽지 않은 상태죠. 자, 이때 말풍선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수정과 삭제라고 나오게 되죠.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는 삭제만 있고 수정은 없었지만 이제 수정이라는 메뉴가 새로 생겼습니다. 자, 삭제의 경우에는 오 분 안에 상대방이 보지 않았을 경우 삭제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수정은 상대방이 보든 안 보든 상관없고 이십사 시간 안에 전송한 메시지를 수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상대방이 메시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이 없어졌죠? 확인을 한 거예요. 자, 다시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 다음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정된 내용은 대화 상대의 채팅방에 반영이 된다고 하죠. 자, 그 대신 카카오톡 버전에 따라서는 반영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구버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확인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반갑습니다를 삭제했어요. 다시 체크합니다. 그러면 바뀐 부분이 바로 반영이 되고 아래쪽에 수정됨이라고 나오게 되죠. 자, 상대편이 수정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은 카카오톡으로 보이스톡 이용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제 보이스톡에도 녹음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자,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요. 통화하기 누릅니다. 자, 그래서 보이스톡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통화 연결음이 나오는 도중에 아래쪽에 보면 통화 녹음 시작이라고 나오죠. 자, 이 버튼을 누르면 통화 내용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도 상단에 보시면 통화 녹음 시작이 나오죠. 그 전에는 통화 녹음 기능이 없어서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이 보이스톡에서도 통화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인공지능 버튼을 눌러서 음성 효과를 적용시킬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화면 공유도 할 수 있습니다. 내 스마트폰 화면을 상대방과 공유할 수가 있는 거죠. 화면 공유 버튼 누르시고 앱이나 전체 화면을 선택해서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명이 통화할 경우에는 손들기를 이용을 해서 우선적으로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은 상단에 빈 공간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손을 떼게 되면 참여 인원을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를 누르시고 카카오톡 친구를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 친구 탭 때문에 어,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친구 탭 기능 외에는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생겼죠. 카카오톡 이용에 도움이 되는 기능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 카카오톡 에이아이 기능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죠. 자, 우측 상단 톱니바퀴 설정 누르고 전체 설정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실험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Kanana 에이아이 요약이라고 있죠. 여길 들어가시게 되면 대화나 통화 요약 기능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대화한 내용이나 통화한 내용을 요약을 해주는 거죠. 이 기능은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카카오톡 기능 중에 가장 많이 바뀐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만 살펴봤는데요. 업데이트가 되면 처음에 적응하기가 좀 어렵죠. 알려드린 내용을 잘 확인하시고 좀 더 쾌적하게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을 선택하시거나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가 나오게 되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입하시면 전체 강의가 담긴 유에스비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유에스비를 구매하시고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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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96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